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사도 바울은 고난 중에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에 디모데인 너도 함께 참여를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서신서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즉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자신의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에게 마지막 유언과 같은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디모데 후서인 것입니다. 이때 당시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로마 감옥에 투옥된 상태이며 이 시기는 아마도 로마에 큰 화재가 있었던 그 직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즉 당시 로마 황제 네로가 자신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모든 죄를 그리스도인들에게 돌리게 되고 이로 인하여 죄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엄청난 박해 속에 처해지게 되고 그 가운데 사도 바울, 사도 바울도 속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박해에서 결국 사도 바울은 다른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목이 잘려서 죽는 그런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바로 이, 이러한 고난 가운데 처해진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유언으로 나의 뒤를 이어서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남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디모데에게 남은 평생을 복음을 지키며 또 복음을 전하며 주를 위한 삶을 살아가라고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본문의 군사라는 것은 군대에 소속된 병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라는 그 말은 지휘권이 그리스도 예수님에게 있는, 즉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그 군대의 병사를 의미하는 것이며, 좋은 군사라는 것은 지휘자인 예수님에게 기쁨이 되고 인정을 받는 그런 훌륭한 병사가 되라는 이야기를 지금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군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몇 가지를 제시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서 받는 고난을 온전히 감수하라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누구도 고난을 좋아하고 즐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고난이라는 말은 괴로움과 어려움을 모두 일컫는 말입니다. 즉 나에게 오는 괴로움, 나에게 오는 어떤 어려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십자가형을 앞두고 있었던 예수님도 군사들에게 잡혀가는 그날 새벽에 고민하고 슬퍼하시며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 동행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자신의 솔직한 심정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이렇듯 그 어떤 누구도 자신에게 다가오는 고난을 원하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에는 언제나 크고 작은 고난이 뒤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에는 더욱더 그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 고난을 수반하는 삶이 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한 사단의 역사가 임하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대적자이며 그리스도 예수의 적인 것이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적인 적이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오늘도 할 수만 있으면 믿음의 사람들을 미혹하여서 그 믿음에서 떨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교묘한 해석으로 잘못된 복음을 진리로 인식시켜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교회의 세상적인 욕심과 욕망을 불어넣어서 서로 다투고 싸우게 만들며 인본주의적 마음들을 앞세워 말씀보다는 자신들의 신념과 이념을 더 중시해가는 그런 모습들은 모두가 사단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한 역사를 인지하지 못하고 오늘도 여전히 그 역사에 휘말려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며 그가 어떠한 신앙을 가졌고 어떠한 종교를 가졌는지 크게 제재하지 않는 나라들이 많아졌습니다. 우리나라 역시도 그런 나라의 하나이고 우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이 아르헨티나 역시도 그러한 나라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지금도 어느 나라에서는 또 어느 지역에서는 종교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으며 자신들과 다른 종교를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일들을 서슴지 않고 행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조선 후기에 기독교가 처음 이 땅에 들어왔을 때 나라의 유교적 이념에 적대시 된다고 하여서 그들을 모두 이교도로 치부하였고 잡히게 되면 모두 죽임을 당하는 시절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 고난을 굳이 감수하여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렇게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도 우리의 앞선 믿음의 선배들이 그 고난을 감수하면서까지 복음을 지키고 전파하였기에 가능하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이 무서워서 십자가를 버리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결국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에 불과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셨기에 우리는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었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을 수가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고난이 무서워서 결국 하나님을 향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저버리게 된다면 그것은 마지막에 나 하나의 형벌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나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었던 그 어떤 누군가에게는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는 안타까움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인하여 받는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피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지휘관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먼저 그 모범을 우리에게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삶은 두 가지를 병행하는 삶입니다. 한 가지는 이 세상에서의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위한 삶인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자기 생활에 얽매인다는 것은 바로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위한 삶만을 너무 강조하고 그것에만 몰두한 나머지 그래서 그러한 자신의 삶에 얽매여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한 삶을 등한시한다거나 외면하는 인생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터넷에 이러한 질문이 올라온 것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빗대어서 믿음을 지키겠다고 세상적인 삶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인생들이 과연 올바른 인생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자신들만의 신념을 가지고 어찌 보면 세상과의 단절을 선언하면서 그렇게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형성하여 믿음 생활을 하는 단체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그들만의 삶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과의 단절을 선언하였다고 하여도 그 가운데서도 자신들에게 주어지는 세상적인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옳고 그르다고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따금 너무 종교적으로 심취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이나 단체들이 매체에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들만의 신앙을 지키겠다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오히려 피해를 주거나 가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믿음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왜 그리스도인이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인지 그 다음에 그 이유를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 모집한 자, 즉 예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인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만 얽매여서 예수님을 향한 삶이 등한시 된다면 자신은 그 삶의 만족을 느낄지는 몰라도 예수님의 군사로서는 자격이 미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예수님을 위한 삶은 바로 주님의 뜻과 마음에 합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덮어놓고 자신의 뜻대로 주님을 향한 삶이 주님을 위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말씀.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라고 하면서도 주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군사는 이미 주님의 군사가 아니고 주님이 그를 책임질 그 어떠한 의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세상의 법도 오히려 지휘관, 지휘자의 통제를 따르지 않는 군사는 군법에 회부되어 엄한 형벌에 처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법대로 경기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군대는 그에 합당한 규칙과 법도가 있는 것이고 군사는 자신이 원하던 원하지 않던 그 규칙과 법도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군사가 군대의 규칙과 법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 규칙과 법도를 무시하고 행동하게 되면 군대의 질서가 무너지게 되고 지휘관의 지시나 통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합지졸의 군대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오합지졸의 군대는 아무리 그 수가 많다고 하여도 큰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큰 희생만 불러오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경기에서도 그 경기 나름대로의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 규칙을 어기면서 경기에 임하게 되면 반칙이라는 선언을 받게 되고 자칫 경기의 패를 얻게 되기도 합니다. 즉 아무리 그가 탁월한 실력을 소유한 선수였다고 하여도 그리고 그 경기에서 탁월한 성적을 올렸다고 하여도 규칙을 따르지 않았던 경기였다면 그의 경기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직전에도 이야기를 하였지만 주님의 일을 한다고 다 주님의 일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가 아닌 자기 뜻대로 행하는 일은 주님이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하였, 그는 하였다고 하지만 결국에 주님의 일이 아닌 자신의 만족을 채우기 위한 자신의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 우리는 참 평안한 시대, 그리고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는 그러한 지역에서 자유롭게 하나님을 믿으며 나는 크리스찬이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하며 주일이면 교회에 나아가 같이 예배를 드리고 큰 소리로 찬양을 하며 또 이렇게 우리는 여기에서 선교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에게는 더 이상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은 없는 것으로 생각될 정도로 지금 우리는 평안하게 교회 생활을 하고 평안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로서 우리에게는 더 이상의 고난은 없는 것일까요? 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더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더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지금 우리의 삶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이 혹시나 더 나태해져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우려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씀하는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라는 저 말씀은 지금 우리의 믿음이 마치 더 이상 부족할 것이 없는 믿음이다. 이 정도면 풍족한 믿음이다. 믿음의 부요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지금의 우리의 믿음이 부족할 것이 없는 듯한 믿음이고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믿음인 것 같이 이야기들을 하지만 결국 그런 나의 모습들로 인하여 오히려 내 심령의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 그리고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우리의 모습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는 결국 끊임없는 나 자신을 말씀에 온전히 복종시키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훈련이 나에게 잘 되어 있어야 이후 우리의 믿음에 고난이 다가온다고 하여도 우리는 그것을 예수님이 그러했듯이, 사도 바울이 그러했듯이 그 고난을 피하거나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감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훈련이 잘 되어 있어야 우리의 지휘자이신 주님의 뜻을 헤아리며 주님의 통제를 벗어나지 않으며 주님의 뜻대로 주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무슨 말입니까? 믿음을 지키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수고한 일꾼이 그에 합당한 보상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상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입성, 즉 영원 구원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들은 바로 이 영원 구원이 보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가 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예수님이 친히 직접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지는 이 세상의 삶이 언제까지 있게 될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또한 그 삶 가운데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이 다가오게 될지 역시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한 그 의지와 삶은 바로 우리의 선택에 또 우리의 의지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의 의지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을 또한 구해야 하는 것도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굳건한 의지로 끊임없는 말씀 안에서의 삶으로 더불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자리매김을 하는, 그래서 먼저는 우리를 군사로 삼아주신 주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이요, 그리고 더불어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보상을 누리게 되는 축복이 임하는 우리의 삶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